자, A, B, C 십일 번 봅시다. 아, 십일 번 풀기 전에 하나 구 번에 삼 번 잠깐 보자.
아까 그거 말해주려고 그런 건데 프로 유튜버야 가지고. <laughs>
구 번에 삼 번 보면 x 더하기 y, y 더하기 z 더하기 z 더하기 x로 돼 있어. 오타야.
오타라고요?
어? 응, 곱하기예요.
곱하기겠지 뭐. 화, 화, 화이트.
예.
그러게, 화, 화, 화이트.
이렇게 바꿔주세요.
화, 화, 화이트. 화, 화, 화이트.
너희들은 선생님 거 마음대로 쓰네.
선생님 저거 같이 쓰는 거예요.
아니, 화이트 말고 연필 말이야.
하.
그래서 삼 번 이렇게 고쳐서 숙제해오고요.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고 니네 많이 풀었던 거니깐요.
왜 이렇게 못해 화이트?
너무 작으니까 그런 거 아니야?
왜 이렇게 못해?
야, 빨리 봐. 이따 야, 진짜.
야, 빨리 해. 오.
그래서 십일 번 보면 A, B, C가 삼각형 세 변의 길이고 이렇게 두 조건을 만족할 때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고 하네. 넓이를, 삼각형 넓이 구하려면 밑변과 높이 알아야 되지?
잘 되는구나. 뭐가 어렵지?
네.
맞아요?
Why? Why?
아, 깔끔해.
됐어?
네.
간다.
네.
그래서 삼각형
이상.
이렇게 했는데 여기 길이 A, B, C라면은 우리 세 변의 길이를 했을 때 삼각형 넓이 구하는 공식이 있는데 니네 삼 학년 일 학기 최상위 수학할 때 배웠어?
삼 학년 이 학기?
아니, 아, 삼 학년 일 학기 안 나오는구나. 삼 학년 이 학기 때 나오나?
이 학기? 뭐예요?
해주세요.
아, 이 학년, 이 학년 이 학기 때 나온다 얘.
피씨 말고 상해.
에?
최상위 수학에.
어떻게 기억을? <laughs>
그래서 원래 이거 공식은 S는 루트 S
아, 저런 게 있었어?
어.
저런 게 뭐야? 처음 보는데.
이걸 썼고요. S는 이분의 A 더하기 B 더하기 C.
아, 저건 기억난다.
아, 이분의 A 더하기 B 더하기 C.
저거 공식 있는데 여기서는 저거 대입하면 더 안 나와요.
일, 일, 일. 아우.
이거랑 공식 있다는 거 알고요.
그거 왜 알려줘?
그냥 선생님은 지식의 자랑.
하?
<laughs> 그래서 우리 삼각형 넓이 구하면 기본적으로 밑변이랑 높이 알아야 되지?
와, 아!
그러면 이게 H라 두고
아,
쌤, 솔직히 그걸 지각이라고 인정해야 됩니다.
여기 X, 여기는 C 마이너스 X라 두면 피타고라스 정리로
쌤. 너무 못하시는.
A제곱 마이너스 X제곱은 B제곱 마이너스 C 마이너스 X의 제곱 되죠?
누가 지각을 저렇게 해.
아마도요.
맞아? 얘 이항하고 하면은 x를 구할 수 있는데 x가 이십분의 a제곱 더하기 뭐야? 어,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b제곱 이렇게 나와요. 됐어? 우리 높이 구해야 되니까 높이 h의 제곱은 a제곱 마이너스 x제곱이니까 얘 x 대입해주면 통분까지 합시다. 응? 왜 이거 이씨야? 근데 사씨야?
저 손톱에 해도 된다?
나 피부에
사씨 제곱 제곱하면 그리고 얘가 사에이 어, c제곱 a제곱 빼기 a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b제곱의 제곱이네요. 얘 계산해주면 뒤에 얘 에이엔의 제곱 비엔의 제곱 씨엔의 제곱 나올 거고 앞에 마이너스 붙어있고요.
A 제곱 마이너스 제곱.
어?
잠깐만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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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
나 왜 안 되냐?
통분했잖아, 통분.
저, 통, 통.
응, 통분이. 사 씨제곱분의 사 씨제곱 a잖아, 얘는.
아.
네.
어, 그거 있잖아, 여기.
근데 저 여태껏
얘는 여기 x 얘 제곱.
헉, 나 됐다.
아!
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얘 이 a, b 있어야 되잖아요. 옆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플러스
왜 이에이비? 이에이비라고 하네.
얘 계산하면 뭐 나와?
네, 그럼 그거 저도 알죠.
그래.
네.
순서 맞춰. A, B, A, B 얘 두 개 곱해야 되잖아. 두 배.
그쵸, 그쵸.
그럼 있잖아.
아.
그 다음에 비씨네요. 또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이 비제곱 씨제곱이네요.
아. 복잡해.
그 다음에 얘네 둘이 곱하면은 이 마이너스 이 제, 에이제곱 씨제곱인데 얘 앞에 있으니까 또 얘도
아, 이거 몰라. 이거 영상 받아야 될 것 같아.
이렇게 나오죠? 그러면 문제에서 얘는 알고 얘만 구하면 되네. 근데 얘 어떻게 구해?
근데 이거 시험이 안 나오죠?
오로지 관심은 시험에만 있네.
얘는
이거 나올 수가 없지. 이렇게 어려운 건 못 나와.
하긴 볼륨 투에나 나오지.
그치?
이렇게 돼서 우리는 지금 얘 구하고 싶은 거잖아요. 얘 제곱에서 얘 빼면 되니까 삼십육에서 십사 빼면 되네. 그래서 얘 계산해주면 앞에 거는 마이너스 십사고요. 삼십육에서 십사 빼면 뭐야?
이십이.
따라서 얘는 사 씨 제곱에 팔.
팔.
따라서 얘 야.
씨제곱분의 이.
씨제곱분의 이 나왔네. 높이의 제곱이 이거네. 우리 원래 넓이는 이분의 일의 밑변 곱하기 높이인데 우리 지금 h 제곱 알고 있잖아요. 루트 씌우지 말고, 어? 루트 씌워도 되고요. 아, 안 돼도 되고요. 길이니까 얘 루트 씌우면 뭐 나와?
C분의 루트.
씨분의 루트 이 나오지? 얘 계산하면 이 루트 이 답이 되겠네요.
아이, 에.
아, 왜 이렇게 복잡하지? 머릿속에 안 들어와.
쌤, 좀만 쉬어요.
왜요?
갈 시간이면 좋겠다.
갈 시간이 딴 아니고 할 시간이면 좋겠다는 거야.
아니라는 건 알고 있는 거죠.
아, 머릿속에 안 들어와.
그러니까 어제 지금 아무리 설명을 해줘도 나는 잘 모르는데.
몇 시냐? 오십사 분이다.
어, 그 다음에 넘겨서 십일, 십일 페이지.
집에 가자. 안 돼.
아, 안 돼.
잠시.
괜찮아. 우린 늦게 가면 안 되거든.
십일 페이지 보니까 사 번에 이 번은 선생님이 전에, 저번에 설명할 때 얘 들어준 거 똑같은 겁니다.
에?
사 번에 이 번. 완전 똑같은 거야.
뭔 예.
저번에 곱셈공식 여, 여, 뭐지? 여러 가지 예 들어서 설명해줬잖아요. 알면 좋다고. 됐어? 그때 알려준 게 이거였어요. A 더하기
빨리 빨리 적어. 이거 적어야 돼.
얘가 영일 때 세 개 더 영일 때 세제곱의 합은 삼 에이 비 씨 나온다고 했었어요. 됐어?
저거 이 번에 해당되는 거예요.
어.
근데 저게 다예요?
난 들은 적이 없어.
이거 이용하는 거야? 문제는 아니고요. 보기 답이 아니고요.
아?
저거 이용하는 거라고. 얘 들어줬다고 저번에. 그거 이용하면 팔 번도 됩니다. 뒤에 팔 번도 얘 이용해서 그냥 인수분해 하는 거예요. 하면 되게 쉬울 거야. 팔 번도. 세, 세 제곱의 세수, 세수의 제곱의 합을 구할 때 많이 그 안에 있는 A, B, C 합을 먼저 보는 게 제일 좋아. 영이면 바로 이거 나오니까.
네.
됐어요?
네.
근데 이거랑 그리고 그 칠 번도 있지? 칠 번도 선생님 저번에 얘 들어준 겁니다.
제발 모르고요.
저건 아니고요.
패스.
어떤 거예요?
칠 번도 저번 얘 들어줬다고요.
네, 얘 들어준 거예요.
아예. 어, 그때 알아서 풀어갖고 보고서 또 공부해.
패스라고 적어놨지.
그 다음에 여기 우리 이거 야 합이 아니 세, 세수의 제세제곱의 합이잖아.
응.
네, 이거 똑같이 사 번에 삼 번 보면 네 제곱의 합이네요.
아.
맞지? 이것도 공식 따로 있어서 알려줄 거야 지금. 왜? 오 분이면 할 수 있어.
좀 일찍 끝내주시는 줄 알았더니.
음?
역시
그래서 얘
풀이하는 거예요?
어.
아, 그럼 여기 노트에 적어야겠네.
얘 보니까 얘
근데 이거 그냥 책에다 써도 돼요?
안 돼. 아, 책에서 적어.
무조건 안 된다고 안 했나?
이렇게 보니까 세제곱의 합 표현을 한 거야. 근데 보니까 아까도 세제곱 합 표현했을 때 안에 있는 수가 더해서 영 됐을 때 이렇게 된댔잖아. 맞아요? 근데 여기도 또 보니까 세 개 안에 있는 수들이 다 합하면 뭐 나와?
영.
영 나오지? 맞아요? 네 개가 세제곱의 합도 똑같은 공식이 있어요. 그래서 이거 공식 알려주면
아, 저 의자 때문에 있어서 짜증나.
B세제곱이 뭐예요?
알려준다고요. 얘 들어봐. 이렇게 있는데 얘 P 더하기 Q 더하기 R 더하기 S가 영이면요. 얘 인수분해는 P 더하기 Q, P 더하기 R, P 더하기 S 이렇게 아, 앞에 세 배 이렇게 됩니다.
그럼 여기서는 어떻게 해요?
네.
됐어?
네.
보니까 P 하나 결정, 이 네 개 중에 하나 결정한 다음에 나머지 세 개를 한 번씩 더해주면 되는 거지? 그 꼴이에요 무조건. 됐어?
그럼 Q 더하기 P, Q 더하기 R, Q 더하기 S가 되는 거예요?
어, 상관없어. P가 아무거나 기준 아무거나 잡아도 돼. 니네 마음대로. 그래서 선생님은 여기서 얘를 하나 얘 기준으로 잡아서 하면은 세 배 얘네들 더하면 뭐야? B 더하기 C네요. 얘네들 더하면 A 더하기 C네요.
어, 답 있네?
얘네들 더하면 A 더하기 B네요. 얘가 인수분해 끝입니다. 이것도 많은, 많이 나오는 경우니까 알아두는 게 좋아. 얘 인수분해하는 거 되게 귀찮아. 얘 인수분해 실제로 하는 거 이렇게 해야 돼. 얘네 두 개 묶어서 세제곱 얘네 인수분해 할 수 있지? 맞아? 여기도 얘 마이너 묶어서 할 수 있지? 그걸로 쭉 해야 돼요. 묶어서 하나씩. 그렇게 하면은 이 꼴 딱 나와서 얘가 아예 얘 외워두는 게 제일 좋습니다. 꼭 알아두세요. 선생님이 저번에 저 이 방법이랑 얘랑 하나 더 알려준 거 뭐 있었어?
<laughs> 그거 있잖아요.
기억이 안 나.
얘랑 얘랑 같으면 어, 어 이것도 알려줬어요.
A는 B는 C.
이게 아까 전에 팔 번이야?
이거 기억나지? 그래서 어, 팔 번이 칠, 어, 잠깐만, 지금 저거
어, 저기가 팔 번이야? 아, 칠 번이야, 칠 번. 칠 번이 이거 이용하는 거, 팔 번이 이거 이용하는 거.
못 들어갈 거야.
그래서 이거는 진짜 많이 나오니까 꼭 알아두는 게 좋아요. 원래 이거 할 때 중간 과정 다 생략하고 바로 할 수 있는 거고요. 제일 많이 나와서. 그래서 끝났습니다.
나이스.
아영아, 너 때문에 내가 이렇게 집에 늦게 가잖아.